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EVP 정미선입니다. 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. <laughs> 저도 아까 그 오보미 대표님께서 보여주셨는데 너무 익숙한 사진들이 올라왔잖아요. 그 표 우리 항상 봤던. 저도 문득 지난 시간들이 생각이 났습니다. 저는 아이들 수영을 가르치는 학원을 했던 선생님이고 원장이었고요. 다행히 운이 좋게도 대치동에서 잘 잡아서 2007년도부터 거의 10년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. 열심히 했고 잘했고 한참 그때 저도 나이가 이제 그때는 30대라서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이 친구들이 많이 찾아왔었거든요. 근데 그 당시는 제가 네트워크를 하자는 이야기에 같이 하자는 말을 할 수 없었어요. 그리고 학원은 잘 됐고 한 10년 정도 지나니까 웬만한 학원 하는 원장보다 훨씬 돈을 잘 벌고 있었어요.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돈을 잘 벌고 또 뭔가 성취했던 사람이 또 다시 한번 네트워크를 제안한다면 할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그때 시크릿을 만났습니다. 전 S사를. 그리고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안 할 거라 생각했던 게 저는 바로 시크릿 시작했습니다. 여러 가지 이유는 있었겠지만 그때 타이밍은요. 많은 성취를 하고 돈을 또 잘 벌고요. 웬만한 사람보다 좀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여름에는 잘 될 때는 한 2, 3천만씩도 벌고 또 그냥 비수기 때는 1,000만 원도 벌고 있었는데요. 그때 제가 했던 여러 가지 이유는 뭐 제품의 어떤 퀄리티라든가 아니면 또 새로운 비전도 봤겠지만 사실 그런 돈을 번다는, 보통 월급 받는 사람보다 그 돈을 그 정도 번다는 건 그만큼 많은 책임감이 따르고 일이 생기는데요. 그때 한참 신종플루, 메르스 막 이런 게 터져서 그걸 좀 원장으로서 감당해야 되는 그런 때였고요. 그리고 뭐 여름에는 좀 괜찮지만 겨울에는 월세도 내야 되고 월급도 많이 나가야 되고 막 한 달 막 4천, 5천만씩 나갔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이제 일들이 생기면서 더 이제 뭐 성장, 안정적이긴 했지만 더 성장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어떤 이 비전이 시간적, 경제적 자유로움이 생길 수 있다라는 얘기도 들었었고요. 물론 제품이 좋았고 회사가 좋았지만 그러면서 마음을 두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 꿈꿨던 꿈은 사실 몇 천만 원이 아니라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들어올 수 있는 200만 원이라는 돈이, 주변 사람 되게 놀랐어요. 돈을 많이 버는 원장이 딱 200만 원만 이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벌었으면 좋겠다. 신경 안 쓰고 아무것도 월급 안 나오고 월세 안 나오고 신경 안 쓰고 200만 원. 그것도 딱 20년 뒤에 60살 때부터 저는 또 그렇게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한 3년 정도 안에 월 1,000만 원이라는 소득이 제가 원했던 그 일세적인 소득으로 일어났습니다. 그러니까 뭐 승급을 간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이제 뭐 사업하시는 분들, 소비하시는 분들이 한 달에 10여만 원 정도를 구독하시는 분들로 인해서 그 정도 돈을 번 게 아주 짧은 기간에 만들어졌죠.
제가 이 얘기하는 이유는 누군가에게 전할 때 저 사람 할 거야 안 할 거야는 아닌 것 같아요. 어떤 타이밍이 오면 반드시 시작할 사람 시작합니다. 그래서 알리는 일을 계속 그냥 꾸준히 우리가 해야 된다는 일도 맞는 것 같고요. 제가 다시 한번 힐리를 만나면서 느낀 건 그렇게 시크릿 제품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많은 소비자들과 또 사업자들 통해서 내가 그런 인세적인 소득을 아주 짧은 기간에 돈 1,000만 원 가까운 돈들을 벌어갔던 경험이 있는데 최근에 느꼈던 비전은 이 좋은 양자 시대를 맞이해서 또 이런 멋진 프로그램으로 또 어제도 만난 분이 두세 개를 구독하시겠다고 또 하시더라고요. 이런 시기가 또 금방 오겠구나, 2년 안에. 그래서 제가 느낀 건 블루오션인, 아직 낯설지만 이 블루오션인 이 힐리라는 이 도구, 맥힐리 도구를 많이 보급하고 많이 추천해야겠다는 생각도 다시 한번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 짧은 기간 동안 1,000만 원, 저도 사실 주급이 2,700, 저는 블루 다이아몬드까지 갔었거든요. 그렇게 됐던 이유는 그냥 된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되돌아보면 이 그룹에서 지금은 뛰는 시간입니다. 지금은 회사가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. 직급을 가야 합니다. 때는 어떤 목표들이 설정될 때 그때 저도 못 모르고 같이 뛰었던 순간들이 쌓이면서 시간과 함께 그런 네트워크를 가졌던 기억이 납니다. 그냥 시간을 보낸다고 생기는 일은 아닌 것 같고요. 회사가 이렇게 좀 더 집중하고 함께 이 좋은 도구를 통해서 이 선점에서 같이 움직일 때 대표님들은 그냥 계산하지 않고 될까 안 될까 의심 없이 이런 많은 분들의 말이 진짜라고 생각하시고 도전하신다면 아마도 아까 우범희 대표님께서 보여주셨던 그런 소득, 또 제가 말씀드렸던 인세적인 누군가 어떤 구독에 대한 소득도 다 만들 수 있는 타임이라고 생각하시고 함께 최선을 다해서 뛰어보고 우리가 2, 3년 뒤에 이 힐리가 전철, 네. <laughs> 그리고 가는 곳마다 차고 있는 분을 본다면 다 우리로부터 시작한 추천자들, 소비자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. 그 날을 위해서 함께 꿈꾸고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힘찬 스피치. 네, 그 학원의 원장, 제가 부원장이었잖아요. 그렇죠? <laughs> 네, 오늘 마지막 스피치 우리 힐라이프 그룹의 최고의 수장이신 president 신종명 선생님.